그냥 발톱을 자르려 하다가 안 자르고 와야 되겠다 싶어가지고.
음. 네, 잘하셨어요. 일단 길이 조절을 하고요. 괜찮으세요? 아프진 않으시고요?
안 아파요.
네. 이제 하도 적응을 하셔가지고. 이쪽은 생각보다도 이 안쪽 사이드로 되게 많이 들어갔어요. 완전히 이렇게, 그죠?
음.
나이키처럼 꺾여가지고. 진짜 나이키 모양으로 꺾였네.
왜 그러지?
이렇게 많이 닿아서 그렇죠. 음, 그래서.
그런.
괜찮아요?
응.
네. 쪽 길이를 조금만 더 줄일게요. 이거 그때 가져가신 거 있죠? 나겔바이셔 파고드는 발톱 연화제. 이거 계속, 이거 계속 넣어주셔야 돼요.
그건 다 썼어. 음,
그래야지만 말랑말랑하게 이 안으로 스며들어가면서 펴지는 것도 도와주고 굳은 살도 연화시켜주고.
음.
이쪽도 좀 더 자르고.